밤마다 당진과 서산 등 충남 지역의 야산을 돌면서 도박판을 벌인 일당과 조직폭력배가 경찰에 검거됐습니다. 일당은 단속을 피하기 위해 면접까지 봐가면서 도박 참가자들을 모집했는데요.
네, 참가자의 대부분은 40, 50대 주부들이었습니다. 정호석 기자입니다.
텐트 안으로 경찰이 들이닥치자 사람들이 급하게 도망칩니다. 도망가는 사람과 막는 경찰이 뒤섞여 현장은 아수라장이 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도박 개장 및 도박 참여 혐의로 지금 현행범 체포합니다.
지난달 25일 자정, 당진의 한 야산에서 도박을 하던 수십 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경찰은 지난 2월 아내가 도박에 빠진 것 같다는 신고를 처음 접수했고 두 달간 추적한 끝에 이들을 검거했습니다. 40대 조직폭력배 등 운영자들은 당진과 서산, 예산 등 충남 일대 야산 10곳을 돌며 도박장을 열었습니다. 산 진입로에는 감시원을 세워두고 면접을 통과한 사람만 도박에 참여시켰습니다. 단속을 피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야산 10여 곳을 미리 선정하고 매일 다른 장소에 천막을 설치하고 도박을 개장하였으며, 모집책이 평소 관리하던 사람들에게 중간 장소를 통지한 후 면접을 통해 통과된 사람만 자신들의 차량을 이용해서 도박 장소에 이동시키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조직폭력배 1명 등 운영자 6명과 참여자 50명을 검거하고 주범 3명은 구속했습니다. 검거된 56명 중 75%가 도박 전과자였습니다. 일당은 판돈의 10%를 수수료로 챙겨 도박장을 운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검거된 참여자 중 절반 이상이 40, 50대 중년 여성이었는데 대부분 가정주부였습니다.
범행의 특징은 가정주부들이 도박판에 많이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단속된 피의자들 대부분이 가정주부이고 또한 남자들은 일정한 직업이 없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경찰은 판돈 1억 2천만 원을 압수하고 달아난 감시원 4명의 인적사항을 특정해 쫓고 있습니다. 경찰은 도박장의 수익금이 조직폭력배의 운영자금으로 이용됐는지에 대해서도 수사를 진행할 방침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호석입니다.